야, 이거 확 탄다 이제.
와와와와와와와와.
응.
맛있겠다.
죽는다니까.
오.
장.
이거는
장은 통째로 다.
파. 드시죠?
잘 먹겠습니다.
잘
잘 먹겠습니다.
잘
네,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아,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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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겁다. 와,
뭐니?
와,
야,
와.
먹을 줄 아네 너?
아, 내가 했지만 진짜 맛있다.
승윤아, 100점이다 100점. 야, 승윤아 진짜 맛있다. 엄청나구나.
음,
야,
와.
와,
와. 진짜 맛있다.
너무 좋다.
와,
와,
와.
너무 맛있다.
요거.
네, 깍콩.
아, 아, 오, 이거지, 이거. 이 맛이지.
뭐야 오늘은. 미치겠다.
너무 맛있다.
아, 진짜 꿀맛이란 게 이런 거구나.
행복하다 행복해.
꽃밭에서 먹는 밥.
야, 너무 좋다.
꽃밥.
<laughs>